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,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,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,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온 마음을 다해 축하드립니다. 우리 인간에게 행복을 선사하기 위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시는 하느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기를 빕니다. 자비지극하신 하느님을 잘 알지 못하거나 외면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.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예외 없이 모든 이를 사랑하고 계십니다. 지금의 나 자신의 모습이 매우 초라하고 형편없는 것처럼 보여도 하느님께서는 나를 향한 관심과 사랑을 한순간도 멈추지 않으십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. 우리 가족과 친지들, 벗과 동료들에 대한 배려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 가운데 여러 이유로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 사심 없는 자선과 사랑을 구체적으로 베풀어야 할 때입니다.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오신 것처럼 우리도 어려운 이웃을 향해 다가갈 때 우리가 지존하신 아기 예수님을 모시는 또 하나의 구유가 될 것입니다. 기쁨과 평화 넘치는 성탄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